어,
잘 들리죠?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현장에 너무 많은 분들이 지금 와가지고 바글바글 뒤에 지금 어마어마한데, 지금 우리 저희가 뒤에 보이는 데가 이제 우리가 대연 삼 구역, 어, 이제 이름은 뭐 디아이엘, 예, 디아이엘, 현대하고 어디죠?
네, 디아이엘. 현대산업개발과 롯데.
롯데하고, 예, 예, 같이 이제 컨소시엄으로 해가지고 진행되는 곳입니다. 세대수가 어마어마해요. 부산에 사천사백팔십팔 세대면은 어마어마한 대단지죠. 대단지고, 이제 우리가 저번에도 한번 여기 한번 이제 한번 온 적 있고, 대연도 이쪽에 계속 오고 꾸준히 봐야 될 지역이 돼가지고 어, 또 여기도 왔고 그랬습니다. 오늘 다행히 장마 기간이라 비가 많이 올 줄 알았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뭐, 예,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왔는데, 어, 각자 영상을 항상 이렇게 보고 따라오시면서 중요한 거는 핸드폰을 들고 그냥 얘기만 듣지 말고 본인 핸드폰을 딱 들고, 그 다음에 기본 어플을 갖다가 가격 나오는 어플 정도는 그래 위치하고, 뭐 부산 사람이 돼가지고 다 아신다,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또 집에서 이제 온라인으로 시청하시는 분들도 가능하면 핸드폰을 딱 펴고 그래야지 우리가 본인이 어디 와 있는지, 우리가 어디를 움직이는지를 갖다 직접 현장도 보고 주변 시세도 같이 보고 가격도 보고 동향도 보고 그렇게 봐야지 더 잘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 요 하나만 보지 말고 주변의 아파트들, 주변에 이제 인프라들, 학교 이런 것도 제가 이 가면서 다 이 말씀을 못 드려요, 임장 때는. 그죠? 그래서 그 주변 환경은 지도라든지 이런 걸 갖다가 또 로드뷰라든지 이런 걸 갖다가 활용해 가지고 각자 보시고 시세도 각자 보시고, 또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아파트 가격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은 드리겠지만 결국은 판단이 본인이 하는 거거든요. 이 가격이 얼마나 적당한지, 나중에 얼마나 오를지. 결국은 저희가 어, 이 아파트를 사거나 투자하는 거는 미래 가치를 보고 하는 거잖아요. 어, 미래 가치가 진짜 있는지, 나중에 가격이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지, 투자 대비 이제 그런 것도 봐야 되니까 네. 그런 것도 잘 생각하시면서 자기만 인사이드를 갖다가 인사이드를 찾아야 돼요. 남 얘기만 듣지 말고. 결국은 어, 지금은 뭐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지만은 결국은 나중에 사고 파는 거는 본인이 해야 되는 거거든요. 남 말만 얘기 듣고 샀다가는 개피, 진짜 개피 봐요. 저도 그런 초보, 초보 때 막 누가 좋다 해가 우르르 가가 샀다가 완전 진짜 힘들었거든요. 왜냐하면은 내가 제대로 모르고 사면은 언제 팔아야 될지, 얼마나 더 버텨야 될지를 갖다가 몰라요. 근데 내가 진짜 이 아파트는 진짜 나중에 얼마까지 끌고 갔고 나중에 올 거라는 확신이 있으면은 아무리 시장이 흔들려도 돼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남 얘기만 듣지 말고. 그래서 오늘은 어 이렇게 날씨 더운 와중에도 지금 주변 이렇게 현장도 직접 가볼 거고요. 주변 가격 시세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 거예요. 이 지금 현재 가격이 이 지아이에이치가 좀 아쉬웠던 게 뭐냐면, 원래 이제 이번 사월 달인가 정기총회가 있었죠. 그 분양을 앞두고 건설가, 건설비하고 이제 인건비가 너무 올라오다 보니까 당시에는 사백사십만 원에 평당 사백사십만 원 건축비가 책정이 된 상태였는데요. 사월 달에 정기총회를 하면서 육백구십삼만 원인가 인상이 돼버렸어요. 그러면서 분양가가 이렇게 폭등한 거예요. 그 당시에 제 생각에는 저는 아, 육억대에서 실억대 이 정도 분양하면 참 적정하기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일억 정도 더 뛰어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아, 주변 시세 대비 어, 너무 이렇게 좀 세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재개발인데도 아쉽게도 뭐 지금 얼마 전에 저희가 해운대 갔다 왔잖아요. 걔는 뭐 경동린 이 차로 갔다 왔는데 그 삼 차도 할 거지만 걔는 이제 원래 이제 삼동이 조금 유명하잖아요. 가격 시기로. 그래서 십이억대 분양을 갖다가 이번에 쳤는데 결국은 걔들은 땅 사가지고 자기들이 시공을 직접 하니까 그럴 수 있지만은 재개발이라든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조합원들 있잖아요. 그래서 건설 그렇게 분양가를 많이 못 쳐요. 쳤다가 미분양 보고 하면 결국은 전부 다 그 분담금이 조합원한테 오기 때문에. 근데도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렇게 건설비가 오르면서 이렇게 좀 분양가가 좀 올라간 게 참 아쉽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광안리도 곧 아마 분양을 할 건데 걔도 이번에 이제 건설비가 그때 사백만 원대였는데 걔도 육백구십만 원대 비슷하게 건설비가 올랐어요. 그래서 걔도 지금 한 이천구백만 원 평당 그 정도 예상을 하더라고요. 그 정도도 저는 좋다고 보거든요. 거기는 입지가 워낙 좋다 보니까. 그래서 이 입지가 어 솔직히 딱 이 도로를 여기가 무슨 지하철 무슨 역이죠? 아까 중에? 못골역. 그 다음 무슨 역이죠? 시계골역. 우리가 옛날에 대연, 남구 하면은 대연동 하면은 이제 저 밑에까지 대연역까지 정도, 그러니까 수영까지 이쪽으로 치렀단 말이에요. 그 주거 환경으로서는 이쪽은 아무래도 좀 많이 낙후된 동네였어요. 근데 이제 레전드가 들어서면서 이 동네가 굉장히 좋아졌고 밝아졌고요. 또 이제 대연삼 앞에도 여기도 과거에는 시장이 있었죠. 못골 시장이 있었고 그 주변에는 위쪽으로는 지금도 보면은 진짜 구릉지도 안 느껴집니다. 그 옛날 과거 사진 보면 보일 거예요. 그 보면 진짜 주택까지 빼곡하게 구릉지 저 꼭대기까지 걸어 올라가면 땀 삐죽삐죽 흘리고 걸어가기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멀어요. 직접 오늘도 올라가겠지만은 굉장히 저까지 꼭대기까지 가기는 멀거든요. 저 위에가 신년초등학교가 있는데 그 학교를 다닐 거고, 제가 아파트가 하나 보이죠. 곧 입주, 올 구월에 입주하는 애예요. 어, 저 입주하는데 저도 한번 볼 거예요. 제가 지금 가격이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쟤도 피가 일억까지 붙었다가 지금 다 떨어져 가지고 분양가에 지금 나와요. 그대로 마이너스 제로로 나오거든요. 예, 과연 제가 가면 어떨까? 우리가 또 저번에도 오션도 봤죠. 건너에 있는 오션은 이쪽이 아닌 반대쪽이에요. 우암동, 감만동 이 일대거든요. 어, 걔가 지금 걔도 분양가를 한번 같이 우리가 얘기하면서 비교를 해볼 거예요. 과연 이게 적당한지. 근데 어, 적당한지 하고 또 미래 가치에 대해 더 오른다면은 내가 조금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나중에 더 오를 거야. 그러면 사야 되겠죠. 물론 싸면 좋지만은 미래 가치가 좋다면은 조금 비싸도 뭐 살 수 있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개복골 지기고. 그래, 일단 자, 그러면은 어, 한번 이제 한번 돌아볼까요?
네.
현장도 아파트 주변 다 보면서 자, 가봅시다.
음. 그럼 경로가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음.
어, 일단 오늘은 제가 그 카톡에다가 지도를 살짝 올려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일단은 중심은 대연삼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뺑 돈다 생각하시면 되고 돌 거고요. 네. 주변에 있는 레전드 볼 거고요. 그 다음 옆에 얼마 전에 또 분양을 했죠. 네. 롯데, 롯데 뭐예요? 인피니엘. 예, 걔는 지주택이에요. 지주택인데 걔도 굉장히 고분양 쳤죠. 지금 미분양이 많이 나 있어요. 걔도 볼 거고, 이제 꼭대기 올라가면은 우암동 건너편에 있는 북항이 보이는 두산 이브도 오션시티도 있어요. 걔도 조금 처음에는 미분양 엄청났었는데, 오, 거래가 굉장히 많이 됐더라고요. 오, 오 퍼센트 계약 파격적인 거 하면서 지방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아요. 북항 view 나온다고. 어, 그 이제 그것도 북항 view 나온다고 그게 육억대 분양가거든요. 한번 제가 나중에 저, 저것도 한번 보여주면서 가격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만 하고. 단순히 어, 육억 팔억인데 걔 육억이야 라고는 샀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한번 각자 생각을 해보시고. 그래서 어, 오션시티 볼 거고요. 어, 브리센트 말씀드린 저것도 그까지 가, 어, 갈 수 있으면 가볼게요. 가고, 어, 돌아가지고, 어, 그 정도까지 보는 걸로. 그죠? 멀리까지는 뭐, 나머지는 주변에 이제 대연의 대장들이 보면 에스케이라든지 힐스테이트가 있어요. 대연혁신에. 이제 그거는, 그까지는 가면 오늘 완전히 뻗을 거예요. <laughs> 독자 유튜브인데. 그거는 단순히 그 어플 같은 걸 통해서 가격을 갖다가 비교를 해보는 방향으로 걔들이 대장이니까 지금 대장이 어느 정도 가고 있고 분양가 얘가 적정한지를 갖다가 한번 생각해보는 생각으로 가겠습니다. 아, 이제 가면은 현장을 갖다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가죠.
아, 오늘 우리 또박이님이 간략하게 말씀해 주셨지만은 진짜 오늘 경로가 깁니다.
예. 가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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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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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 생각보다 길기도 길고 또 오르막길이 있기 때문에 좀 힘들 수 있어요.
예, 예.
어, 정신무장하고
이게 지금 인원수 딱 세가지고 빠지는 거 봐야 돼요. 아니, 있는 게. <laughs> 자, 그럼, 자, 여기가 뭐죠? 우리 아파트가 하나 있어요. 어, 레전드죠, 레전드. 롯데캐슬 레전드. 투자자들 엄청나게 들어갔었어요. 엄청나게 들어가고, 당시에 분양가가 사억 했나? 어, 사억대 정도 분양했어.
천이삼백 대 이렇게 됐어요.
아, 예, 그 정도 분양을 했었는데, 뭐, 전국적으로 핫했던 애예요. 그런데 이제 보시면은 입구가 보면 굉장히 구릉지고 가파르죠, 그죠? 가파르고. 그래서 이쪽보다는 우리가 여기 단순히 여기만 보면 그런데 옆에 남구청 쪽으로 지도로 한번 체크해 보세요. 각자들 어플로 보면은 옆에를 보면 인프라가 굉장히 괜찮아요. 남구청 있고요. 학원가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초등학교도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입지적으로는 쟤보다는 대연삼보다 얘가 훨씬 더 좋아요. 왜 옆에 인프라가 굉장히 잘 구축돼 있다. 대연삼의 가장 단점은 초등학교가 저 꼭대기에 있다. 신현초등학교. 그리고 아직까지 그때도 말씀, 말씀드린 주변의 인프라가 여기는 전혀 없어요. 나중에 되면 또 주변에 사천사백 세대가 들어서니까 주변에 상권이라든지 그런 게 좀 나중에는 좀 더 좋아질 수는 있겠죠. 하지만 결국은 학원이나 이런 인프라는 여기가 좋으면은 몰릴 수밖에 없거든요. 새롭게 다시 생성되기보다는 이쪽이 음. 더 좋아지면 또 얘 사천 세대를 해가지고 레전드 옆에 있는 학원과 인프라가 더 좋아질 거예요.
얘보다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새로 생기겠지만 그래도 좋은 데가 더 좋아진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한번 보세요. 롯데 레전드 가격이 어느 정도 하는지 연식하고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어, 제가 오면서 한번 체크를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최저가 육억 삼천까지 나와 있었어요. 제가 지도에다 가격을 표시해 드렸잖아요. 그게 방금 제가 열두 시에 보고 온 거예요, 가격을. 그래서 그 지도에 있는 가격이 맞아요. 어, 팔억에서 육억 삼천까지 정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조금 더 입지 좋고 또 고층이고 이런 로얄층 같은 경우는 최대 팔억까지 나왔지만, 물론 그거는 뭐 호가죠. 어떻게 보면 팔억까지 거래되기는 힘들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대장인 에스케이라든지 힐스테이트가 훨씬 더 입지나 남천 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비싼 아들이거든요. 걔가 지금 팔억대가 나와요. 그럼 누가 굳이 레전드를 지금 팔억에는 아마 좀 사기는 쉽지 않을 거다. 그 가격에 거래가 되기는. 최근 거래가, 최근 거래를 보면 한 칠억대 선에서 육억 후반에서 칠억 선에서 아마 조금 지금 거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 봤을 때 힐스테이트는 한 팔억 선에서 거래된다 보고요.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가장 연식이 좀 나아요. 연식이 좋다 보니까 걔는 단점이 어, 경성대 옆에 있는데 혼자 있어요. 나홀로 아파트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힐스테이트의 가장 장점은 주변에 많죠. 롯데, 푸르지오, 대단지로 형성돼 가지고 그 인프라가 굉장히 좋지만은 에스케이가 연식은 좋지만은 걔가 나홀로라는 게 단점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워낙 그 대학교 상권이 있기 때문에 상권은 굉장히 좋죠. 그래서 연식이 가장 좋다 보니까 걔가 대장 노릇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좌측에 보여주세요, 한번.
예, 좌측에, 어, 맞죠?
와, 공사 현장이 생생하게 보입니다. 그죠?
아, 진짜 높아요. 이렇게 보면 구릉지고.
딱 봐도 단차가 확실히 느껴지네요.
예, 예, 예.
그죠? 예, 정면에 보이는 게 천재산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게요?
천재산.
아, 천재산.
예, 이게 뭐 약간 얕은 산이긴 한데 해발 한 백사십 미터.
어, 얕은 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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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망이.
저거 넘으면 좀 조망이 괜찮은 조망이 나오지 않을까.
어, 제가 이제 여기를 갔다가 아파트를 본 게 아니고, 이제 북항이 개발되면은 그 북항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아들이 얼마나 있을까 해가지고 한때 빵 뜬 게 영도잖아요.
어, 네. 네, 그렇죠.
청학동. 영도 청학동만큼 저도 이제 여기 우암동을 갔다가 view가 나올 거더라 생각하고 이제 이런 단독주택을 그냥 굉장히 봤었어요.
음,
view 나오는 애들. 그런 아들 이제 카페라지 이런 걸 할 수 있는. 근데 찾기 힘들어요, 여기는. 좀 없긴 없더라고요, 굉장히.
네. 우리가 오전에 아까 요 앞전에 모델하우스를 갔다 왔잖아요.
아, 아, 예, 갔다 왔죠, 갔다 왔죠.
사실은 영상에 모델하우스는 담기 힘들어서, 네, 뭐 저희가 눈으로만 보고 왔지만은 실제 모형도를 보니까 천재산이 그렇게 높진 않았어요.
아, 아, 바로 건널까요? 예, 예. 어떻던가, 예. 아, 예. 어,
그래서 실제 한 여기가 최고층이 삼십육 층인데 삼십 층 이상만 되면 아, 좀 뭔가 조망이 산 넘어서 좀 보이지 않을까.
삼십육 층. 어. 아, 넘어간다, 산으로. 어,
근데 여기 이제 모델하우스에 안내하시는 분들은 이제 확실히 보인다 안 보인다 말을 못하니까 그러지 않을까요?
예. 아, 얘기를 안 해주던가. 아, 알릴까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던데, 제가 볼 때도 어, 실제 모형도를 그대로 축소해서 따놓은 모형도를 봐도 어, 고층 삼십 층 이상 어, 에서는 좀 넘어서 저 천재산 넘어서 북항이나 아니면 부두가 이렇게 바다 view가 보일 것 같아요.
어, 음, 예, 그쵸. 예. 음, 삼십 층 이상은. 아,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어, 일부 이제 좀 그래도 염려되는 게 이제 우리가 전에 봤었던 두산 에버드 오션시티가 또 가릴 수가 있겠죠, 부분요.
맞아요.
예, 그런 것도 다 주의해서 봐야 될 것 같죠.
네. 앞에는 뭐 대연 사구역 클라센트도 있고, 그 다음에 두산 이브 제네스도 있고, 그래서 이게 가리는 게 있는데, 우리가 현장을 보면 알겠지만은 그 지역마저도 단차가 심한 지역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럴 수도 있고. 어, 어, 예. 음. 맞죠. 확 빠지죠.
예, 그래서 제가 어, 천재산 높이가 거의 십오 층, 그러니까 여기 대연 삼 구역의 디아이엘의 십오 층 정도 수준이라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어. 예. 어. 예, 예. 어.
근데 그걸 넘어서 view가 보이려면 그래도 좀 넉넉하게 삼십 층 이상이 돼야 되지 않겠나요?
클라센트를 좀 보면은 비교해보면 되겠다.
네.
클라센트가 어느 정도 되면 천재산 위로 올라오는지를 좀 봐도, 그죠?
그죠? 우리 아까 저기서도 봤지만 클라센트가 보였잖아요.
살짝 볼 수 있겠다. 어, 그 위에 보였었어요.
네.
한 오 층 이상은. 그죠?
그렇죠.
어.
그보다 좀 더 많이 보였을 것 같은데, 어쨌든 단차가 있기 때문에 실제, 어, 동만 좀 잘 선택한다면 보이는 단지가 꽤나 있을 것 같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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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모델하우스에 가서 본 결과 저기 이 단지 이 다시 이 블록 쪽에 대형 평수 있는 쪽 이쪽 있죠.
예. 예. 이 다시. 예.
어, 그쪽에 아마 view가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왔어요.
어. 음. 이 다시, 이 다시가 이래 되겠잖아요.
요쪽,
그죠? 얘가 일 단지, 얘가 이 단지.
요쪽 라인이죠, 요쪽 라인.
어, 여기, 여기 라인에.
네.
음, 음.
아, 저기 이제 대연 디아이엘 분양 홍보관 저기가 보이네요. 저게 이제 모델하우스가 되기 전에 어, 양훈의 안에 앞에 홍보관이 있었거든요.
아, 아, 그래서 홍보를 했네요. 아, 어, 그랬군요.
네. 이제 모델하우스가 오픈했죠, 어제.
음. 자, 이쪽으로 이제 우리가 넘어왔어요.
네.
이제 대연 삼 구역의 거의 끝 지점이에요.
맞아요.
다이엘의 끝 지점이고, 앞에는 양호내 안에 지주택이었어요.
네.
지주택이 이제 분양했는데, 요걸 기점으로 보면은 이제 좀 노후주택들이 또 굉장히 즐비하게 있어요.
네. 이게 동수로 따지면 한 이백사 동 근처.
예, 보면, 예, 예. 이백사 동 근처.
그쵸?
예.
이백사 동 근처대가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이쪽은 좀 그래도 조금 뭐라노, 주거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노, 노화됐고, 나중에 이제 산에 올라가면 보여요. 이 일대가 어떤지 노주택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야, 아파트 총 사천사백팔십팔 세대.
어. 아, 부산에 그 정도 세대가 또 어디 있죠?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뭐, 부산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일 퍼센트입니다.
어, 어, 맞죠, 맞죠, 맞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홍보 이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일 퍼센트에 대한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와, 예, 예, 어,
사천 세대가 넘는다는 거는 대한민국에서도 단지수로 보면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간다.
어, 맞죠. 와, 그러니까, 아, 어마어마합니다.
그만큼 대단지다. 대단지가 주는 프리미엄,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 어,
가장 프리미엄이 이제 아무래도 커뮤니티, 그 다음에 조경과 관련된 주변 환경, 녹지 공간이 많다라는 거.
커뮤니티, 그렇죠. 아,
이게 가장 큰 단, 장점 아니겠어요? 그죠?
제가 급하게 모델하우스를 보면, 보아서 이제 이 커뮤니티 시설이라든지 주변의 조경을 제대로 못 보고 왔거든요.
네. 아, 여기에 가장 큰 커뮤니티의 특징 하나 있습니다.
기대는 됩니다. 사천사백 세대 뭐. 어, 뭐였던가요?
수영장이 있어요.
아, 수영장 있어요.
이 다시 일 블럭에 수영장이 있습니다.
아, 오, 부산에 수영장 있는 아파트가
몇 개 없죠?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
온천이가 있었나?
아, 사실 수영장 있는 아파트는 택지 개발하는데 가끔씩 들어가거든요.
온천이 있어, 있었죠. 삼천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런 재개발 구역에서는 거의 들어가기 힘들어요.
음. 아.
이렇게 대단지 아니면 이런 커뮤니티를 뽑기가 힘들거든요.
또 이 부산에서 이렇게 사천 세대급에 대한 이렇게 입주 있을 만한 재개발이 이렇게 희귀하지 없죠, 그죠?
없죠.
우삼, 우삼 정도는 한 삼천 세대 넘어가고.
예. 근데 특이한 게 이 인근에서 다 대단지예요.
예.
아까 우리 봤던 롯데캐슬 레전드도 삼천 세대 넘고, 그 다음 우암 이 구역 두산 이브 제니스 오션시티도 삼천 세대가 넘고, 그 다음 뭐 클라센터 천 세대 넘고,
레전드, 예, 삼천 세대고. 아, 아, 그렇죠. 먹고, 먹고. 푸르지오 안에, 대연 푸르지오도 대생세대고, 팔 구역도 사천 세대 되죠.
네, 다 뭐 천 세대씩 되거든요. 팔 구역에 한 삼천오백 세대.
삼천오백.
예.
아, 대단지가 집에 들어서네.
거의 대단지고 총 세대수로 하면 뭐 거의 한 만 세대가 넘는 이제 세대수가 들어오는 지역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그냥 계속 발전됩니다.
어, 음. 아, 어, 예, 예. 자, 즉, 아, 그, 롯, 아, 아, 그러죠.
뭐, 요 바로 앞에 건물 하나 나온 거 있는데 보고 가실래요?
그러죠.
네, 바로 갈까요?
롯데도 봐야 돼. 같이 보고, 어, 예, 보고.
요 바로 앞이에요. 붙어 있어가지고 건너가야 돼요.
건너갈 거야? 아니면 그, 건너가야 돼? 갈까요?